툰전 139페이지 46번의 두 번째 문제. 50번째 배열되는 문자를 구하라. 맨 처음에 오는 건 문자는 뭐겠어? A로 시작하겠지. A로. A로 시작하니까 A 다음에 오는 철자들이 있겠지. 그게 모두 몇 얼마 A 다음에 오는 네 가지 철자, 네 가지가 순서대로 배열되는 거 4P4. 그죠? B 다음에 또 뭐가 오겠어? 이 4P4는 얼마야? 4P4가 얼마인지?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니까 24지. 또 B 다음에 오는 철자는 4P4겠지. 그러니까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야. 또 24라고. 그지? 그런 다음에 A, B, C가 이제 오겠지. C가 오겠지. C 다음에 뭐가 와? A가 오겠지. C, A. C, A 다음에 또 뭐가 와? B가 오겠죠. B, 그 다음에 D가 오겠지. 알파벳 순서니까. 그 다음에 E가 오겠고. 그렇죠. 아, 그러면 이게 뭐야? 이거야. 이게 49번째 문자겠네. 그러면 C, A, B, D, E니까, D, E니까, 아, 요거 순서를 바꾼 게 그 다음에 오겠네. C, A, B, E, D가 오겠지. 이게 요 단어가 50번째 철자가 되는 거지. 알겠지?